네, 좋은, 좋은 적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밥 위에다가 아까 만들었던, 네, 밥, 아까 만들었던 밥, 어, 밥 위에다가 아, 뭐, 당근이랑 이런 거 전부 다 집어넣고요. 위에 그 콩나물하고 숙주나물 넣고 또 이렇게 이런 야채들 집에 있는 것들 전부 다 같이 함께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래서 살짝만 데우는 거예요. 살짝만 데워서 여기에 이제 그 양념장이나 또 뭐 고추장 그런 거 참기름 넣고 이렇게 나물들, 이렇게 나물들도 이렇게, 어, 사온 거는 씻어서 이렇게 합니다. 이런, 이런 나물 그 자, 작년에 비듬나물 말려놨던 거, 어, 여기에 산야에 이런 유채나물이나 비듬나물이 있어요. 약간 쌉싸름하지만 삶아서 좀 담궜다가 기름 넣고 볶으니까 맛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데워 가지고 그 다음에 저는 그러니까 모든 양념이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모든 야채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런 거 넣어 가지고, 예, 참기름, 간장, 어, 무슨 파간장 그런 거, 그런 거 넣어 가지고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또 여기 이렇게, 네, 그 녹두를 또 이렇게 어, 불려놨어요. 네, 여러분들도 그렇게 먹으면 가, 간단하게 하면서도, 네, 간단하게 하면서도 영양 있게, 네, 하는 그거를 제 방법을 합니다. 막 정말, 어, 애써가지고 많이, 예, 해 먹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영양을, 어, 어, 보충해서, 어, 하는 것도 좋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것을 공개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아름다운 것들 요새 그 가정예배 금방 드리고 나서, 어, 저희들이 이제 점심으로 이렇게 뭐, 어, 준비해서 먹겠습니다. 뭐 먹기 싫을 때는 뭐 라면 같은 것도 이렇게 넣는데 저런 야채들을 다 집어넣어서 먹으면 제가 위가 조금, 어, 조금 예민한 편인데, 어, 라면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꼬꼬면이 그래도 조금, 어, 어, 부드럽더라고요. 약간 매운맛 향기가 있는데 거기에 그냥 저런 야채, 다, 어, 콩나물이나 숙주나물 또, 어, 아스파라거스 그런 것들을 많이 집어넣고 이렇게 꺼내서, 예, 밥하고 섞어도 먹고, 어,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지혜롭게, 어, 시장을, 어, 혹시 못 가시더라도 저런 녹두 콩 같은 거를 좀 많이 구해 놓으셔가지고, 어, 담궈 놨다가 물 주면은, 어, 거의 한 사, 오일분 나오거든요. 그럼 또 다시 담그고 하셔가지고 저런 야채들과, 어, 이렇게 섞어 먹으면 좋겠어요. 파란 야채들, 무, 무청 같은 거, 말린 거 고사리 말린 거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린 것들을 또 비상시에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어, 어, 마늘 양념, 마늘, 쪽마늘 그런 거, 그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어, 간장이나 고추장에 놔뒀다가 이렇게 입맛 나는 대로 먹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은 간장 양념, 어, 달래 같은 것도 좋더라고요. 달래도 많이 썰어서 이렇게 놔뒀다가 장을 많이, 어, 보러 나갈 수 없잖아요. 지금은. 그렇게 잡수시면은 건강하게 잡수실 수 있고, 빵도 반죽이, 반죽기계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이스트 같은 거 그런 걸로 이렇게, 네, 예, 빵, 이제 제가 지금 빵을 해, 예. 빵을 곡식을 많이 써요. 오, 옥수수랑 뭐, 저, 귀, 오, 오트밀, 귀리 같은 거 되게 제일 싼 걸로만 골라서, 어, 몇 개월 전에 사놓은 게 있었는데, 우리 딸네 집에 그 여기는 그런, 어, 곳이 있어요. 구, 어, 저, 누가 쓰다가 남, 어, 파는 건데 거의 빵기계가 새 건데 십이 불에 사서 이, 어, 옥수수 가루도 하얀 가루, 노란 가루 있는데요. 그런 거 섞어서 지금까지 이제, 음, 만들어 먹게 되더라고요. 거기에 뭐 해바라기 씨, 호도 뭐 그런 거 씨앗 종류 많이 집어넣고 호박씨 같은 거 많이 먹어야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런 것들을 먹어서 영양 보충하고 신경이 예민한 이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네, 그렇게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해피 해피.